부동산을 선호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뭐 첫 번째는 분실 위험이 없습니다. 원금이 날아갈 일이 없죠. 부동산 투자, 금융 투자 같은 경우는 원금 손실의 위험이 가장 크기 때문에 내가 투자한 금액 원, 원금도 현재 회수를 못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실의 위험이 없고요. 누군가 훔쳐갈 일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까지는 현재 분실 위험이 없다. 육십 대 이상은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가격이 상승한다 라는 부분이 실제적으로 이 부분이 이제, 어, 앞뒤가 좀 바뀐 것 같지만 지금 현재 시장, 이천이십 년도의 부동산 시장은 현재 분실 위험이 없다보다는 장기적으로 가격이 상승한다가 일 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앞으로 가격이 오를 거다. 더 가격이 오를 거기 때문에 지금 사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조바심 때문에라도 현재, 어, 영혼을 팔아서라도 뭐 어떤 형태로든 간에 집을 사, 사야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큰 손해를 볼 위험이 없다. 큰 손해를 볼 위험이 없죠. 부동산이라는 얘기는 말 그대로 움직이지 않는 자산이기 때문에 그 물건은 내가 현재 실질적으로 멸실한다 하더라도 그 소유권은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내가 나, 어, 타인한테 양도하거나 소유권을 넘겨주지 않는 한 죽을 때까지 내 거로 돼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큰 손해를 볼 위험이 없고요. 당연히 또 그에 따라서 반사이익도 그 굉장히 크다. 또 주변 개발을 통해서 이익이 발생할 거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리고 뭐 실제적으로 기타에 들어간 부분은 투자 유치라든가 여러 가지 기본적인 개발 효과 뭐 이런 것도 같이 따지겠지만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아, 가장 큰 비율을 따지는 건 장기적으로 가격 상승한다. 그 다음에 현재 분실의 위험이 없다. 안정성을 차지한다는 얘기죠. 안정성이 담보가 되면서 장기적으로 가격이 상승하는데 이런 상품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보다 더, 저, 더 좋은 상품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어, 현재 수요는 몰릴 수밖에 없는 형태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번 정부 들어오면서 현재 그 현상이 더욱더 극심화됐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융자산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당연히 부동산보다 원하는 시기에 처분이 편하다. 부동산은 실제적으로 내가 처분을 하려고 한다면 굉장히 복잡한 세법을 따져야 되고요. 내가 이 년 거주했는지까지 따져야 되고 또 내가 몇 년 거, 몇 년 보유했는지까지 따져야 되기 때문에 또 내가 산 가격이 얼마고 매도하는 가격이 얼마인지 이거 따져야 하기 때문에 세금이 항상 따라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 여건상 물론 가격적인 부분이 오르려면 그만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원하는 시기에 팔지 못할 수도 있겠죠, 부동산은. 그렇지만 금융자산 같은 경우는 내가 오늘 내일 중에라도 지금 현재 투자했던 금액을 바로 회수할 수가 있든, 있는 환금성이 뛰어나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겠죠. 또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을 것 같아서 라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부정적으로 보는 시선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다. 지금 현재 이 정책, 부동산 규제를 계속 연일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가격이 오르지 않을 수밖에 없다. 가격이 안정화되고서 떨어질 거다라고 계산한 부분도 분명히 있겠죠. 그렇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건 아니고요. 지금 현재 그렇다면 이천십칠 년도부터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되고 가격이 떨어졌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그런 현상으로 가고 있지는 않죠. 거꾸로 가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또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기대한다. 단기 매매, 또 단타로 현재 짧은 기간 안에 실제적으로 수익을 바-, 발생할 수 있는 조건도 더러 있습니다. 그 대, 대중적으로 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큰 돈을 벌진 못하지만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투자하신 분들이 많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세금과 관리 비용이 적게 든다라는 부분도 또 차지합니다. 여러 가지 봤을 때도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까지 쭉 봤을 때 이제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십 대 이상은 금융자산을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부동산 쪽으로 많이 몰릴 테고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골고루 부동산과 금융자산 쪽에도 굉장히 관심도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부-, 어느 쪽이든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하겠다라는 어떤 수요 계층이죠. 그렇지만 지금 현재 비중은 부동산 쪽이 월등히 많이 높아진 건 사실이고요. 이 비중은 나중에 금융자산 쪽으로 또 옮겨붙을 가능성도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세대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부동산 시장에 항상 머물러 있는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또 금융 쪽으로 어느 지역, 어느 상품이 또 굉장히 큰 수익을 발생한다 한다면은 그 자금이 다시 유입될 가능성도 크다는 얘기죠. 양쪽을 놓고서 어느 쪽이 더 좋을지를 견주어 보는 그런 세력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형태에서는 이십, 삼십 대, 사십 대까지가 오십 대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형태는 부동산 쪽으로 치우친 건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